어김없이 피기를 도전하는 사람. 오케이. 오늘은 4단계? 4단계 한번 해봐야지. 제발 4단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4단계 가자! 오케이, 4단계 2명. 에헤이, 7단계 재미없어. 아, 안 돼. 아, 망했다. 이거는 선착순이거든요. 오케이, 4단계! 4단계가 약간 야외 캠핑장 느낌인 것 같은데. 보스로. 제발 보스로 해야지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제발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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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아유, 이거 infection 이거 어려운데? Infection. Infection. 오케이. 어, 뭐야? 그 괴물들은 우리 친구였어? 그 괴물들이 우리 친구였다는 것 같은데? 여기서 좀만 쉬고 다니자 이런 것 같은데? 여기서 좀만 쉬고 다니자? 오씨. 야, 걔가 나쁜 놈인 거야? 개 짖는 소리가 나는데? 나 이 사람 따라다녀야지? 무서워. 너무 무섭습니다. 와씨. 총알 뭐하러 쓰냐? 야, 여기 red key. Blue key, blue key. 망치, 해머. 해머. Blue key 어디다가 쓰는지 모르겠는데. Blue key를 찾아보자. 나 이 사람 따라다녀야 될 것 같아. 왜? 어이씨! 돼지 어그로 끌어. 돼지 어그로 끄는 거였어. 쓰레기 같은. 쟤, 계속 가, 계속 가. 어딘지 모를 곳까지 가. 돼지야, 안녕. 잘 있어라, 돼지야. 왜 또? 가자. 같이 다니는 거야, 우리는. We are the world. We are the Jason. 뭐 하는데 쓰는 건지 모르겠어. 지금 나 정신 혼란증 세울 것 같아. 오씨, 저기 개가 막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blue key. Blue key 얻었어. 내가 드디어 판자, 판자. 여기 올라가는 건가 봐. 올라갑시다. 오케이, 됐다. Yellow key. 아니, orange key, orange key. Orange key 얻었어. Yellow key 있나, 저기한테? 저기 쟤한테, 너 yellow key 있니? Do you want to build a yellow key? 아, 없나봐요. 헉, 돼지. 저 돼지 같은 놈 저. 이게 뭐였지? Orange key. 야, orange key 어디다가 설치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나 진짜 정신 혼란 증세 올 것 같은데. 와씨, 저 돼지 같은 놈 저거 씨. 쟤! 도망가! 돼지가 쫓아와. 와씨! 이쪽엔 개가 쫓아와. 돼지 moving, 혼란한 moving. 아, 한 명 죽었어. 도망쳐야 돼. 예씨. 근데 주황 색깔 키 꽂는 걸 좀 알아야 되겠는데. 여기다. Green key. 여기 green key 있어. 와, 이거 뭐야? 와, 씨. 머가리 없는 놈이 쫓아와. 가자. 쟤. 진짜 정신 혼란 증세를 불러 일으키는. 오케이. 갔어, 갔어. 아이씨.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이씨. 아! 아씨. 아. 야, 이거 챕터 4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 재미없다. 챕터 4 진짜 하지 말자. 와, 챕터 4는 개까지 있으니까 진짜 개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이게 바이러스인 줄 몰랐다. Infection 모드인 줄 몰랐어요. 알고 있어야 되는데 다음은 보스로 했으면 좋겠다. 이번에는 5단계. 5단계. 오케이, 5단계. 5단계를 해보도록 하죠. 시즌 뭐라는 거야? 일단 5단계를 선택했다라는 뜻 같은데, Infection. 야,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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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봇. 괜찮아. 플레이어도 돼. 플레이어 나만 안 걸리면 돼요. 나는 탈출하는 걸 좋아해서. 오케이.
아, 근데 피기 해본 적이 없나? 나 해본 적이 있긴 있나? 뭐야? My name is Mr. P. And 뭐라 하는데? 이 안으로, 이거 학교잖아. School. School! School이네. 야, 여기 학교 좋다. 나 여기로 전학 올까? 뻥이고. 헛소리는 되도록이면 안 하면 하는 식으로 게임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오야, 여기 책. 책 주워지는 거야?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책, 책, 책. 이거 그거잖아. 책을 꽂으러. 시작은 아주 아씨. 와씨, 너 뭐하는 놈이야, 너 꺼져. 와씨, 개 무서워. 일로 내려왔네. 오케이, 여기는 내가 여기 위치는 뭐가 있고 뭐가 있는지는 좀 아는데 그래서 다행이다. 어허. 우와, 호랭이! 안녕하세요. 야, 아까까지 봐주다가 왜 갑자기 이러고 난리야. 진짜 어처구니 빤스가 없어. 빨리. 빨리 꽂아. 빨리. 안 주워져. 안 주워져. 안 주워져. 와! 와! 꺼져, 진짜. 너 꺼져. 너 손절이야. 와, 개 무서워. 진짜 너 때문에 방구 나올 것 같아. 오케이. Hello! 안녕하세요.
와이씨, 너 왜 일로 왔어? 싸가지. 싸가지. 자식아. 야, 너 나만 노리는 거 아니지? 아니라고? 알았어. 나만 노리는 게 아니어서 다행이지. 나 혼자 있었으면 나 진짜 소리 겁나 많이 질렀을 거예요. 하자. 오케이. 물 다 차올랐어. 다 찼어, 물 다 차. 띵. 띵 했어. 그거 머리가 띵. 머리가 띵하게 차가 이거 아니야? 빠세! 호차! 람보르기니 부슝빠슝. 나 글로 가는 거 아니? 우와! 오. 이거 어디다 끼는 거야? 오케이. 운동장 깼어. 올라가자. 갔어, 갔어, 갔어. 아씨. 아씨. 개 철저하네. 빨리 보내줘. 아까 그거 개 철저했어, 걔. 몇 명 있지? 아무도 없나? 아, 숨어있자, 숨어있자, 숨어있자. 숨어있자. 아, 진짜 무서워서 게임 플레이를 못하겠다, 진짜. 아, 진짜. 더는 못하겠다. 아, 무서워, 저리 꺼져. 돼지 같은 놈아, 꺼져. 오케이. 근데 얘 왜 호랑이지? 콘프라이트 먹고 호랑이 됐나봐. 호랑이 기운이 샘솟네, 저거 진짜.
콘프라이트 먹었어 저거. 그래서 호랑이 기운이 샘솟아요 저거. 뭔 개소리지. 일단 콘프라이트 먹었어. 돼지 같은 놈 저거. 돼지. 이거 피그인데 왜 타이거기가 된 거야. 아, 진짜 이 게임 진짜 무서워서 못할 지경이네. 오케이, thank you. Key. White key. 이거 나가는 정문이잖아. 같이 가요. 오케이, 만났다! 와이씨, 호랑이를 만났어. 와이씨, 콘프라이트, 콘프라이트. 와이씨, 하나 죽었어. 호랑이 기운이 샘솟았더니 저거. 저 호랑이 기운 너무 센데 저거? Thank you. 일단 내가 받은 건 없지만 일단 thank you를 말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무서워 진짜. 망치를 빨리 얻어야 되는데 그 레드 키 서랍장 쪽에 망치 있을 것 같아. <gasps> 와, 호랑이. 아씨. 없나 보다. 갔다 갔다. 갔어 갔어. 갔어. 오케이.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호랑이 기운 때문에 진짜 게임을 못하겠네. 아니 어이가 없어서 게임이 안 돼요. 지금 보니까 피그인데 왜 호랑이가 있는 거야? 이거 아니지. 아 여기네. 아 진짜 심장 부서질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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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빨리 망치. 와 진짜 심장 부서질 것 같아. 심쿵할 것 같아 진짜. 너 뭐야? 토끼. 이제 또 당근 찾는 놈이네. 걔 아니야? 너 말고 꺼져.
와, 씨, 호랑이 저거, 씨. 겁나 뜯고 패고 싶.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Go, go, go. Let's go, let's go. Go, go. <gasps> 와! 오, 봐줬어, 봐줬어. 저거 호랑이 봐줬어, 저거. 빠스. 어, 됐다. 할 수 있어. 탈출 될 것 같아. 오케이. 또 지하, 지하. 지하가 이쪽인가? 와! 꺼! 어! 탈출! 어, 감자다! 와, 탈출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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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뭐야? 와, 토끼 걔 아니야? 오이씨. 탈출했는데 왜 병원에 가 있지? 와, 일단 탈출했다. 끝. 어, 너무 무서워. 끝.